야, 좋아봐. 잡지 촬영 안 해봤냐? 아레나가 좀 이렇게 멋있게 찍는 잡지인 건 맞아. 근데 난 모르겠어. 노라조는 조금 위트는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너 지금 뭐 그럴 거였으면 그냥 발라드 그룹 하는 게 낫지. 그러니까 아까 자세 취한 거 한번 해봐. 무슨 뭐 살쾡이도 아니고 막 이런 거 말고 좀 이렇게 이글이글하면서도 그 안에 뭔가 멋있음과 약간의 어떤 개그적인 소재도 분명히 녹아 들어야 되는데 지금 전혀 그러지 못하고. 자,
저희 들어가겠습니다.
가야 돼.
네.
그러니까 곰곰이 생각을 많이 해보라고. 네. 어? 기대를 못 채워주면 갈 수가 없는 거야.
저희 들어가겠습니다.
네. 좀 잘하자고. 네, 알겠습니다. 나와 나와 이제 뭐, 뭐, 뭐 하고 있냐고 안에서. 빨리 나와야지.